Be as proud of Sogang as Sogang is proud of you.
알바탑은 알바트로스 탑의 애칭인데요. 서강대학교 개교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총동문회에서 네, 기부해준 네, 탑이죠. 그쵸?
알바트로스라는 게 우리 학교 교조예요. 알바트로스는 하늘을 날 수 있는 새 중에서 가장 큰 새라고 해요. 네, 그래서 한 번의 날갯짓으로 <laughs> 지구 한 바퀴 반을 돌 수 있다는 전설이 있을 정도로 네, 굉장히 높고 멀리 비상하는 그런 새라고 해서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더 정진해서 멋진 사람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선정이 되었고 학교를 가장 상징할 수 있는 상징물의 이름이 된 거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문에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여갖고 그거 아침에 이렇게 햇빛 쫙 잘 받을 때 보면은 되게 멋있고 그래요.
근데 진짜 이렇게 소위 세간에서 말하는 것처럼 아담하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작지 않아요.
생각보다 커요, 생각보다. 네.
<laughs> 네.
저는 그 십오 분 쉬는 시간 사이에 십오 분 사이에 화장실도 가고 편의점 가서 밥도 먹고 그 다음에 친구들이랑 수다도 떱니다. 그래서 <laughs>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단점, 이런 질문을 자꾸 받는다.
<laughs> 맞아. <laughs> 자꾸 설명을 해야 돼요. 작으면 좋다고 설명을 해야 돼요.
맞아요. <laughs> 아, 절대 작지 않은데 사실.
막 어디 호수에 들어간다. 안 들어가거든요.
맞아.
얘가 조사를 해봤어요.
맞아, 절
근데 안 들어가요.
맞아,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는데 자꾸 너네 빠진다며? 이렇게 자꾸 이런 질문 당하고 이렇게 해명해야 되니까 그게 유일한 단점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고등학교를 오 년 다니게 될 입장에서. <laughs>
고등학교 같아? 근데?
같긴 하지. 그, 뭔가 공부를 열심히 시킨다는 면에서 제일 고등학교인 것 같아요.
아, 맞아.
제가 새내기 때 원어민 수업을 들어갔었는데 교수님께서 Welcome to 서강 High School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또 고등학교에 왔다 너네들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뭔가 서강대학교가 서강고등학교다라는 그런 별명이 고등학교적인 면모를 가진 음. 그런 제도들이 몇 개 있어요. 수업 종이 친다든지 지정좌석제라고 해서 자리가 정해져 있다든지, 그리고 필수 교양 과목 중에 독후감을 쓰는 과목이 있어요. 서강대학교에 입학한다면 누구나 한 학기 동안 독후감을 다섯 번 정도 써야 하는 네, 그런 제도가 있죠.
장점이 더 많죠, 종치는 게.
네, 종치는 거는 훨씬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왜냐면 교수님들이 사실 대학교 때는 연구하신 게 많으니까 하고 싶은 말씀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딱 종이 치면 이미 학생들은 가방을 다 챙겨놓고 문 쪽으로 얼굴을 돌리고 있기 때문에 교수님들도 어떻게 하지를 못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저 군대 가기 전까지만 해도 이 년 전에는 레오라고 되게 유명한 고양이가 있었어요.
음.
근데 제가 복학을 하니까 그 고양이가 안 보이더라고요. 어디 갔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좋은 곳으로 갔을 것 같은데 최근에 캠퍼스 하다 보니까 로토라는 토끼가 굉장히 학교 유명 인사가 되어 있더라고요.
걔, 걔네 이름이 정확하게 뭐예요?
일단은 로욜라 토끼가 정확한
음,
맞아요.
이름이지만 학교 내에서는 두 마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마리는 토익이고 <laughs> 한 마리는 토플이다.
아,
그래서 두 마리를 다 보면 토익 토플 시험을 잘 본다. <laughs> 그런 말이 있죠.
아,
네. 네, 근데 정말 귀엽고 그리고 사람을 하나도 안 무서워해서 도망가지 않아요.
아,
맞아요. 필요하다면 사진 첨부하겠습니다. 제가 사진 드릴 테니까 제가 가까이서 찍은 거 있거든요.
너무너무.
근데 걔가 작년에 봤을 때보다 점점 약간 비대해져갖고 <laughs> 점점 빵실빵실해져서 털 만져보고 싶다는 생각 맨날 들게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즘 좀 토끼 똥이 너무 많아요. <laughs> 비와가지고 막 질척질척.
네, 서강대학교 슬로건은 그대 서강의 자랑이듯 서강 그대의 자랑이어라 라고 뭐 알바탑에 쓰여 있기도 하고 엠마오관이라고 동아리 방들이 모여있는 어, 건물이 있어요. 거기서, 거기도 쓰여 있고 실제로 고등학생들이 뽑은 인상 깊은 문구 일 위에 뽑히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슬로건 고등학교 때 서강대학교 오고 싶어가지고 책상에 붙여놨었거든요. 공부하면서 힘들 때마다 아, 저거 보면서 서강대학교 가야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이제 입학을 했는데 학생으로서, 그러니까 서강인으로서 보는 그 슬로건, 슬로건의 느낌이 좀 더 다르더라고요. 막 더 뭉클하고 내가 자랑이라니 먼저.
음, 음. <laughs>
<laughs>
내가 그 일원이라니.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근데 진짜 이거 생각하게 만드는 슬로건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laughs> 나는 과연 서강의 자랑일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감성적일 때 보면 약간 노을 지고 이럴 때 캠퍼스 나오면서 보면 괜히 뭐 서강대한테 미안해지고 <laughs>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이제 그거 보, 볼 때마다 아, 내일은 서강의 자랑처럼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힘든 순간도 많이 있겠지만 꼭 이제 그럴 때마다 한 번 더 이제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걸 한 번 더 생각을 해주시고, 비단 서강대학교뿐만 아니라 어떤 대학교 진학을 하셔도 꼭 어, 꿈, 꿈에 그리고 있던 그런 대학생활 이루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을 수험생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어, 대학교도 학교라는 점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뭔가 네, 하고 싶은 그런 본인의 미래를 위해 투자하는 그런 시간을 가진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새로운 서강의 자랑이 되실 여러분 입학하셔서 정말 새, 새로운 새-, 서강의 자랑이 되시길 기원드리고 정말 즐겁게 대학생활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새로운 서강의 자랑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와!
저는 사실 지금 제가 고삼 여동생이 있어가지고 되게 가슴이 뭉클해지는데 <laughs> 지금이 가장 힘들 때니까 너무 조금만 더 버티면 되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약간 지금 공부하는 거 다 어디 안 가니까 열심히 해서 내년에 꼭 서강대 캠퍼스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음, 어. <laughs> 이게 새내기분, 이 미래의 새내기가 아니라 저에게 하는 다짐 같은데. <laughs> 열심히 하셔서 꼭 우리 함께 서강의 자랑이 되어 봤으면 좋겠습니다.